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부터 하겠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가인이 왜 악하다 그러는가요? 가인은 사실은 먼저 난 자 가인은 율법에 속한 자를 이야기합니다. 가인, 악한 자, 땅의 것을 세상 것으로 알고 행위를 하고 있는 자를 말하는 거지요. 그 사람을 악하다 그럽니다. 그래서 가인이 어떤 제사를 드렸어요? 아버지께? 세상의 속, 어, 소산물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렸죠. 제사를 드렸죠. 그걸 악하다. 세상 것으로 드리면 악하다 그러는 겁니다. 그것을 진리로 알고 마음에 가져야지 되는데 가인은 세상 것으로 알고 세상 것으로 드린 거지요. 그러나 그 아우를, 그 아우는 아벨이죠. 아벨. 아벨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에요. 아벨은 아우지요. 아우. 성경에서 둘째는 진리를 말합니다. 진리. 그래서 이스마엘과 이삭, 에서와 야곱 다, 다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자는 진리를 가진 자를 항상 대적합니다. 항상 대적해요. 살인하지요. 살인. 미워하지요. 그래서 아벨은 진리로 알고 아버지께 드린 거지요. 피해 제사를 드렸다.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그것으로 제사를 드린 거지요. 그래서 그 행위는 의롭다, 의롭다 그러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악으로 깨닫고 세상 것으로 지키면 우리를 악한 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땅의 것을 진리로 깨닫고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 살아가는 것이 의로움이에요. 의. 내가 죽고 거듭남이죠.
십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 안에 있으면은 내가 죽고 거듭난 거잖아요. 사랑, 율법의 완성이죠. 우리가 행해야 될 법이 없어졌잖아요. 사랑으로 깨달았으니까. 그것을 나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사랑을 알고 사랑으로 행하면은 세상의 행위를 하는 모든 자들은 진리를 가진 자를 미워하게 됩니다. 뭐 믿는 자가 저래, 저 모양이야. 그 모습으로 판단하는 거죠. 그것을 미워한다. 그 이상해 본다 이 말이에요. 이상하게. 그 우리를 이상하게 여기도 우리는 실망하거나 낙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그들이 몰라서 그러니까. 십사 절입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형제를 사랑함으로. 여기 형제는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예수님을 알, 알고 사랑한다 이 말이지요. 예수님을 알고 사랑하면은 사망의 법인 율법이 폐해졌죠. 율법이 폐해졌죠. 그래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사망에서 생, 옮겨 생명으로 들어갔다. 내가 죽고 거듭났다 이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날 예수를 믿으면서 죽고 거듭남이 뭔지를 몰라요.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 그거 믿으면 구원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구원 맞아요. 어떻게 믿는가 문제죠. 그것도 표면적으로 깨달으면은 우리는 사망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형제를 사랑함으로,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율법에서 옮겨 생명, 진리로 들어갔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은 자는 사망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겁니다. 율법 아래 있다 이 말이죠. 율법이 사망의 법이니까.
십오 절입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않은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도 팔복을 이야기하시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빛이라 말씀하시고 어, 살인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우리도 세, 살인을 세상 것으로 알면은 살인하는 자예요. 살인하는 자. 살인하는 자. 살인 그러면 사람을 죽이고 안 죽이고 이걸로 생각하지만은 형제를 미워한다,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한 자라 그러잖아요. 형제를 미워한다는 말이 뭡니까? 예수님을 미워한다는 거죠. 예수님을 마음에 안 받아들인다는 거죠. 열심으로 행위만 한다는 거죠. 그 자가 바로 살인자예요. 그렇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으니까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않은 거죠. 영생이. 사랑이 없는 거죠. 사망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땅의 것을 진리로 알고 가지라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 것을 알면은 그걸 지켜낼 수가 없어요. 왜요? 십계명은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야만이 십계명이 완성되는 겁니다. 율법이 완성되는 거예요. 율법이 완성돼야지 우리가 사랑으로 생명에 들어간 거죠. 이것을 모르면은 우리는 여전히 율법의 행위를 함으로 살인하고 간음하고 도적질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다는 말은 예수님 자신이 계명으로 오셨거든요. 십계명으로. 예수님의 몸이 십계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었다 이 말은 계명이 완성되었다 이 말이죠. 계명이 완성되었다. 어디서요? 내 안에서. 내 안에서 완성되어야만이 예수님이 내 안에서 나와 연합해서 죽고 거듭나는 겁니다. 예수님만 십자가에 못 박는다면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만을 믿는 거예요. 내가 연합해서 주님과 함께 죽고 거듭나야 우리가 진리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그렇죠. 내 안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 율법이 완성됨으로 사랑을 알게 되었지요. 아버지의 그 큰 사랑 알게 된 거지요. 그러면 우리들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함이라. 우리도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게 마땅합니다. 내가 죽고 거듭나야 형제들을 사랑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형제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것이 그게 사랑이에요. 생명을 주는 것이 사랑이에요. 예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나타냅니까? 증거할 수가 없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